메카닉이야.
아니. 음.
로장하이.
아, 프림맘바 프림맘바.
피씨방 다시 가야 되네. 딴딴딴, 딴, 따란,
서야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영매.
어?
영매 나왔어, 영매. 서른, 서른다섯.
아,
여기 그 검은 사슬, 어?
어, 오늘 방송 안 한다?
뭐라고?
방송 안 해?
아니, 할 건데 지금 마라탕 왔어. 마라탕 먹고 킬 거야.
아,
밥은 먹고 킬라고.
탕후루는요? <laughs>
탕후루 못 먹겠어요. 이빨 아파.
탕, 탕, 후루, 후루, 탕, 탕, 후루후루.
그 마랑 버전 타로, 탕후루 봤어?
영매님 마라탕 사주세요.
네? 마랑 버전이요?
마랑, 어, 어.
저 마랑 별로 안 좋아함.
아, 그래.
시끄러워서.
겁나 웃기던데.
무서워.
자꾸 소리 질러서 귀 아파요.
일단 실험 삼아 한 개만 돌려볼까?
뭐를 돌려야 되나?
안 되는구나. 마을에서밖에 안 되네. 메달 한번 돌려볼려 했는데.
팔아야죠.
아니, 경치 혹시나 나올 수도 있잖아.
매달 지금 얼마냐?
지금 사냥하고 있어요.
경,
형님. 확인 못함.
오케이.
응.
형,
지금 패킷이 약해
경험치 이십 퍼센트
오케이.
떨어지면.
나도 경험치 하나만 뽑고 온다.
올려주니까.
삼 분 뒤.
어?
나도 경험치 하나 뽑고 싶어서.
맞네. 경험치를 먼저 뽑는 게 우리한테 이득이네.
경험치 이십 퍼센트인가?
그거 나쁘지 않을 수도.
이십 퍼센트인가 오르니까.
나도 하나만 쓰고 올게. 삼 분 뒤.
난 팔 분 뒤에.
난, 난 좀 모아서 해야 되겠다.
자리 뺏기면 어떡해?
어?
자리 뺏기면 어떡해?
다른 것들.
뺏어야지.
이상,
야, 비켜, 이 씹새끼야. <laughs> 말만.
뭘로.
<laughs> 얘들아.
옥당으로 따라와.
한번 외칠까?
뭐라고?
비켜, 이 붕딱 장애인 같은 새끼야 하고.
<laughs>
<laughs>
채팅 금지를 당하셨습니다.
어?
<laughs>
몇 월 며칠까지 채팅 금지.
그치, 그치.
국정원에.
음, 벌써 수상해?
지금 깔아 가야겠다. 하나만.
나 하나 깐다 해서 그거 과연 경험치 나올까? 하나 까다 보면 두 개가 될 것이고 두 개를 까다 보면 세 개가 될 것이지.
불안한 소리 하지 마요.
<laughs> <laughs> 아 이거 아님?
아, 근데 또 도파민 분출되면은 답 없긴 한데.
안 돼.
네.
잘못 깔았어.
뭐를? 설치기?
응.
안 돼.
아 근데 한 번씩 솔직히 잘못 갈긴 함.
나
난 여 서희야, 난 여기서 여기서 때려야 돼.
재설정하기 누르면 되는 거죠.
맞아. 거기서 삼성 경험치로 따야 돼.
왜?
어,
아니면은 빅뱅 폭발할 때 빼고는 아래를 못 때 아니 위에를 못 때려.
어,
무라티 원숭이 이십오억 삽니다.
솔직히 있지 않아? 홀리 파운틴?
이미 여기다 깔았지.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
어디다 깔았어? 어떻게 깔아놨어?
저기 샤워 자리에. 샤워 자리에. 샤워 자리 한 칸 위에.
샤워 나 있는 데에 깐 거 아니야?
아니.
아, 여기.
어차피 여기 있으면 다 맞아. 빅뱅은.
이거 어떻게 까는지 알려줘?
아, 경험치 안 뜨는데?
어이. 이미 알지 서희야.
망해버렸다. 경험치 하나도 안 뜨는데?
이거 내 거 방, 봐, 내 거, 내 거 이펙트 켜져 있나?
조졌다.
아니 나 이펙트 꺼놓고 해.
여, 여덟, 여덟 개 썼는데 경험치 안 떴음.
씨피유가
조졌다.
안 되겠다. 그냥 팔아야겠다 나는. <laughs>
<laughs>
예?
어?
대신
실험, 실험장, 실험장이네.
아 원래 우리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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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아니었어?
각오해.
각오하라고?
<laughs>
<laughs> 아 조만간이야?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아, 아, 어제 푸른. 다시 모으자. 이제 나도 팔아야겠다. 답 없는 거 알았으니.
그치, 그치. 팔아야지, 팔아야지.
답 없는 거 알았어.
알아야겠다.
뭐야 나 나 왜 플러스 삼천구백 몇 뭐 이거 뜨냐?
내 인생은 원래도 답이 없었어.
네 인생이 여기서
바로 간다.
<laughs> 인생이 왜 나와요?
왜 나와. 어 메이플 사원증 저건 뭐야?
나 갔다 올게.
어어 그래, 그래. 저거 뭐야?
마벨
메이플 사원증 이펙트.
저거 로얄 스타일. 로얄 스타일.
야 회장이 이백구십에서 삼백이래.
저거 레, 레벨, 레벨에 따라서 달라져.
맞아.
우와. 하나 살까?
일못됨?
우라레 우라레 마웨.
경험치 진짜 안 뜨더라고요. 근데 이거 부분적으로 못해요?
뭐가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못하던데?
왜 부분적으로 안 돼요.
무조건 세 개 돌아가던데.
당연히 세개 돌아가지.
오메나.
그래서 before after 선택할 수 있는 거.
돌아가요.
야 우리 그래도 직급이 사장이긴 하네. <laughs>
사장.
근데 생각보다 저거 재설정하는 거 재밌는데요?
<laughs> 마, 도박 중독이다.
이미야 있지 당연히 딸깍인데.
<laughs>
이거 재밌음. 약간 도파민 짜릿함.
어, 자리 뺏겼어.
어, 맛있다.
어, 뭐야, 자리 뺏겼었는데 다시 갔어. 어, 왔다 사람 다시.
읽혔는데요. 안 뺏겼어요.
찐이 형님도 경험치 뽑아주시죠.
자리 뺏겼어?
그래도 내가 뺏었는데?
아, 진짜? 저 사람 근데 왜 저기 있냐? 아, 다시 왔, 왔는데 이제 네가 딱 타이밍 좋게 와가지고 못 뺏은 거네.
이제 거기에 사람이 있는 줄 알고 갔는데, 내가 자리를 뺏겼, 뺏겼는데, 걔가 가가지고 내가 포탈을 빠르게 타고 다시 뺏었지.
이건 순발력 싸움이었네 그냥. 당황하지 않고 <laughs> 서해가 이겨버렸네.
맞네. 서아씨가 이겼네.
아, 메달 팝니다. <laughs> 열한 개 있어요.
나 공마 두 개, 방무 세 개, 일목댐 십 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이제 저거는 되겠다. 경험치 안 떠도 편하게 사냥은 되겠다.
음, 애초에 편하게 되지 않아 우리?
보공 방무 경험치 떴으면 좋겠다.
어, 엘리트 사원 아이템을 획득했대.
엘리트 사원.
야, 서희야, 우리 저거 살까?
뭐?
직급?
그게 뭐야?
아까 뭐 로얄 스타일에 뭐
뽑고 온다.
아, 엘리트 사원 그 뭐시기 목걸이 같은 거?
뽑고 온다. 내가 저거 지를 뽑아보겠어.
목걸이였어? 우리 직급 사장이던데?
그 의자, 아니 그 이펙트 교환 그거.
아, 아.
이백팔십오부터는 사장이라던데 이백구십까지? 아, 이백팔십구까지. 이백팔십.
방울리본 검은색 고양이가 제일 인기 많은가 보네.
어, 사장이 이백팔십오에서 이백팔십구네.
난, 난 토끼를 뽑았지.
회장이 이백구십구.
어?
내가 뽑아보겠다.
캐릭터 이름이 길 경우에 일부 글자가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펙트 출력 상태에서
도파민, 도파민 중독자시네요.
야, 야, 연인나 말모 말모 숨겨진 도파민 중독자였어.
도파민, 네. 가자.
또 가자.
지영아. 이미 일류전링 산 거 보면 모르겠.
네, 저도 살 거라서 그건.
음.
캐시 샵에 자리 없다. 이런 정리 좀 해야 되겠다.
어?
캐시 창에. 캐시 창 자리 없어.
아니, 메달이 안 뜨네. 큰일 났다.
메달 팜
안삼.
<laughs>
열두 개 있어.
그냥 내가 캘 거임.
어, 삼십 분 사니까 열두 개 나왔는데?
갑자기 안 떠.
그거 왜 그런지 알아? 마리가 써서 그럼.
근데 한 번 쓰면은 중독될 듯.
하, 하, 흐르, 흐르,
무조건 보공, 방무, 경험치 뽑는다.
흐르르.
도매 막 첫 번째 스타 바로 스페이스 레벨 뽑았죠.
아.
<laughs> 첫, 첫 회에 뽑았죠?
나왔어요?